안녕하세요. 바로 선불폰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두의유심 원칩으로 선불폰을 셀프로 개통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신용 문제로 본인 명의 개통이 안 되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업무용이나 세컨폰을 찾으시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가장 많이 선택하는 방법이 바로 선불폰입니다. 선불폰은 미리 요금을 충전한 뒤 사용하는 구조라서 후불폰과는 다르게 신용 상태나 연체 기록과 상관없이 누구나 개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최근에는 본인 인증 문제로 불편을 겪는 분들이 많다 보니 점점 더 선불폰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선불폰을 비대면으로 개통하기 위해서는 먼저 간편 인증서가 필요합니다. 네이버, 카카오, 토스, 패스, 신한, 국민 등 가능한 인증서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고, 혹시 인증수단이 없다면 가까운 대리점으로 방문해 주셔야 됩니다. 방문 필요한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예약하고 방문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유심인데요. 구매하셔야 되는 유심은 모두의유심 원칩입니다. 가격은 팔천팔백 원 정도이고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이나 배민 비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유심이 준비가 됐다면 온라인을 통해서 개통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앤텔레콤 멤버십 L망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앱을 설치하고 나서 신규, 선불을 차례대로 눌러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간편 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회원번호는 이팔구삼칠일팔 입력하고 나서 회원명이 김땡경이 확인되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정확히 입력해 주셔야 당일 빠르게 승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원하는 번호 끝자리 네 자리를 조회하고 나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해서 예약해 주시면 되고, 다음으로 유심 코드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유심은 유 팔육팔공으로 시작해서 모델 번호와 뒤에 일렬 번호까지 함께 입력해 주시면 되고, 마지막으로 요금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주로 많이 사용하는 요금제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요금제입니다. 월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음성, 문자, 데이터 모두 무제한이고 데이터를 다 사용하더라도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계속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너무 좋은 요금제입니다. 두 번째는 엘티이 매일 오 기가 요금제인데요. 월 팔만 오천구백 원으로 매일 오 기가씩 제공되고 다 사용하고 나면 오 엠비피에스 속도로 유지됩니다. 한 달 동안 총 백오십 기가를 사용할 수 있어서 고화질 영상이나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요금제입니다. 이렇게 요금제를 선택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서명과 사인을 하면 됩니다. 접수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담당자에게 연락을 주시면 확인하고 개통 승인을 진행하고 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엘지 모두의유심 원칩을 활용한 선불폰 셀프 개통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